네, 어벤져스 전략회의 시월 이일 목요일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아마 고향으로 내려가신 분들도 꽤 많을 것 같고, 어, 연휴가 꽤 깁니다. 아, 저희 어벤져스도 이번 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삼 일은 이제 생방송은 하지 않고 저희가 준비된, 어, 여러 가지 영상들을 아마 여러분들에게, 어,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연휴가 꽤 길기 때문에, 어, 저희도 이번에 모처럼 좀 생방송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방금 들어온 소식부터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냈던, 어, 이 보석 신청이 법원이 기각을 했습니다. 어, 일단 계속 구속된 상태에서, 어, 재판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중앙지법 형사 삼십오 부는요, 음, 일단 피고인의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는 사유가 인정이 되고 보석을 허가할 상당한 이유가 없다라는, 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 예상은 됐던 것인데, 어, 그동안 윤 대통령이 좀 수척한 모습, 또 머리도 희끗희끗한 모습으로 지난번 재판정에 나와서 본인이 한 십몇 분 동안, 어, 본인이 보석돼야 될 일 점 팔 평에서 도저히 못 살겠다. 그리고 내보내주면 재판에 충실히 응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글쎄요, 뭐 그렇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윤 대통령의 이, 어, 보석이 불허된 거는 좀 예상했던 부분이죠.
네, 아무래도 이거는 뭐 그 권성동 대표 구속적부심이랑 마찬가지인데요.
네.
어, <clears throat> 결국에는 증거인멸의 우려라는 이 측면에 있어서 충분히 그 증거인멸의 우려가 어, 해소됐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보기가 힘들다라고 법원이 판단한 것 같고요.
음. 네.
무엇보다 뭐 방어권 보장이나 건강 이유를 들기는 했지만 어, 이렇게 해서 보석을 받을 생각이었으면 그 공판정에 그렇게 열 몇 번씩 안 나오면 안 됐어요.
음. 네. 아, 그죠. 네.
그, 그게 이제 일종의 법원과의 신뢰, 약속 같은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만큼은 음. 적극적으로 좀 협조를 해줬어야 이렇게 보석의 결정에 있어서도 도움이 됐을 텐데 그 부분에 있어서 구속되어 있는 상황에도 제 공판정에 나오질 않는데 집을 풀어놓으면 나올지 안 나올지를 어떻게 더 알겠냐는 거죠.
음. 음. 네. 그럼 안 나오면 어떤, 그러니까 이거 확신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좀 그 보석을 신청하기 전에라도 그러면 한, 한 두세 번이라도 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보석 청구를 했어야 되는 사안이다.
음.
그리고 어, 권성동 의원의 그 구속적부심 기각이나 이거나 둘 다 비슷한 지점이 뭐냐면 둘 다 지금 무죄를 주장하고 있어요.
네네.
이게 변호사들 입장에서 참, 어, 의뢰인들이랑 많이 이렇게 좀 티격태격하고 다투는 지점들인데 이게 구속이라는 거는 증거인멸의 우려나 도주의 우려가 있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이거는 범행을 부인할수록 그 우려가 높아진다고 봐요.
아하, 그렇죠.
그래서 무죄 변론을 선택하는 이상 무죄는 대법원까지 가서 다퉈볼 수 있겠지만 구속에서 풀려나기는 점점 어려워진다.
음, 음.
그래서 어, 구속에서 풀려나는 걸 목적으로 한다면 변호사들이 많이 이제 의뢰인들한테 이야기하는 게 그 유죄를 인정은 하고 양형을 다투는 방향으로 가면서 구속도 석방을 하고 집행유예나 이런 걸 노려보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건데 아, 정치인들은 또 그걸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으니 구속에서 풀려나기는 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리고 내란 특검이요. 어, 사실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지금 뭐 이 공판전 어, 신문 나오라고 폐문 부재니 뭐니 뭐 해서 또 기간도 늘렸지 않습니까?
네.
아, 굉장히 수사를 많이 하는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요, 백서를 만들고 있답니다. 아니, 이 수사 인력을 열다섯 명을 기획팀을 운영을 하면서 지금 수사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수사를 그렇게 열심히 해도 시원찮을 판에 벌써 무슨 뭐 백서를 만들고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할 일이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조은석이 특검 맡자마자 뭐라 그랬어요? 사초를 쓰는 심정으로 수사에 임하겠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하나의 그 뭐 비유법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진짜 사초를 쓰고 있네요. 그, 그러니까 지금 뭐 특검 활동 기간 연장하겠다, 뭐 그 검사, 검찰 파견 인사들 증원하겠다 그러는데 진짜 그 검사 지금 그 에이스 검사들 한 네다섯 명 가놓고 그거 지금 그 자기, 자기 광 팔아먹을 그 홍보자를 지금 만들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참. 아, 거의 뭐 홍보자료 쓰듯이 지금 저렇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바쁘다는 건 핑계인 것 같아요. 뭐 수사할 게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수사할 거 왜 많잖아요. 지금 김민석도 수사해야 되고 뭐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일체 하지 않고 뭐 지금 오히려 한동훈 대표만 저렇게 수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결국 오늘 한 대표가 아침에 어, 이 어, 에스비에스 어, 김태현의 뉴스쇼에 나와서 분명한 입장을 밝혔죠.
네.
결국 이 수사는 보수 분열을 노리는 것이다.
그, 그쵸. 네, 그렇게 봐야 되고요. 오늘 연합뉴스에서 굉장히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제 기사는 한번 읽어드리면 재판부는 한 전 대표에게 재차 소환장을 보냈으나 폐문부재로 송달되지 음. 않고 있다며 차회 기일에도 한 전 대표가 출석하지 않을 경우 증인신문 청구 철회를 검토해달라고 특검 측에 요청했다.
네.
자, 이 기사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재판부는 한동훈 대표를 강제 구인할 생각이 없다.
없다. 아, 네.
두 번째, 너네가 하도 징징거리니까 내가 공판 전 증인신문까지 열어줬는데 이렇게 안 나오면 그냥 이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으니 증인신문 청구를 철회해달라라고 특검에 요구한 겁니다.
음. 네. 음. 네. 음.
정말 재판부가 봐도 정말 쓰잘데기가 없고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철회해라 라고 요구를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재판부에서 그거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뭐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검토한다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 그 특검에서.
네.
아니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구속영장 청구하면 됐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 의도가 담긴 특검의 수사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수사에도 시간이 모자랄 판에 지금 뭐 백서는 만들고 앉아 있고 참 기가 막힙니다. 수사는 이제 콩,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석이 되면 이제 소위 떡값이라는 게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명절 때 가족들 모이면 조카들도 용돈도 줘야 되고 하니까요. 필요한데 보통 일반 직장인들 같은 경우 평균 떡값이 한 육십삼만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정치인들한테는 사백이십오만 원을 딱 꽂아줬대요.
네.
사백이십오만 원을. 아유, 그러니까 뭐 가서 그냥 아 국회의원들한테 아, 아, 좀 심, 좀 마음이 상하셨군요.
아, 국, 정치인이 아니고 국회의원. 예, 국회의원 떡값. 저는 해당 상관없어요.
네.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제가 좀 싸드릴까요?
예, 뭐 좀 보태주세요.
<laughs> 아, 네.
근데 이게 이제 일 년에 두 번 그 추석 상여금하고 설날 상여금하고, 그러니까 이제 떡값 명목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상여금 명목으로 나오는데 한 저 정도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언론은 쉽게 이제 추석 떡값이 저렇게나 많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야, 또 떡을 사백만 원어치 사 먹으면 얼마나 먹어야 될까요? 아유.
아, 그거 다 먹다가는요, 걸로 가요.
예.
예.
골로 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아니, 떡 많이 드시고 그냥 딱 따라붙어 갖고 말도 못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국회의원들 떡 많이 드시고 그냥 잠자코 계세요. 괜히 저 입만 열면 그냥 험한 소리만 나오니까. 그러라고 떡값을 이렇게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먹고 그냥 푹 쉬라고 그냥 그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진종오 의원이 폭로했던 음, 이 어, 종교 관련된 어, 민주당의 지금 어, 집단가입 문제. 아우, 이게요, 사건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어, 더불어민주당이 윤리심판원에 심판했는데요. 김경 서울시 의원을 제명사유에 해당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제명사유에 해당한다. 지금 탈당을 했잖아요.
네.
근데 윤리심판원에서 심판을 해보니까 문제가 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자, 제명사유에 해당한다. 이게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정청래와 이제 김민석이 한판 붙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 요 이야기 좀 오늘 빠르게 좀 분석을 해드리고요.
자, 한동훈 대표가 오늘 아침 뉴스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시 통일교에서 자신을 좀 만나러 와라. 저 천정궁이 가평에 있는 거 와라. 제가 왜 만나요? 바로 거절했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갔죠. 가서 납죽절을 하고 일억 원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 어디다 대고 불러 지금 당대표를 라고 하면서 이런 지하에 거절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옳은 행동일까요? 자, 요 문제 분석을 해보고요. 자, 김현지에 대한 지금 뭐 이 정말 이 어, 집중적인 과거 캐기가 아주 이 여러 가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보니까 상명여대 구삼학번이다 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 민증도 까졌어요.
네, 칠십오 년생, 칠십오 년 사월 십오일생이다.
천구백칠십오 년.
그리고 또 어, 이번에 산림청장하고 관계가 전혀 없던 게 아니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자, 요 문제도 한번 집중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바라는 회원가입 많이 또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보시는 저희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좀 전파가 되니까요. 꼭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첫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 서울